프리다 칼로. 천구백칠 년에 태어난 그녀는 멕시코를 대표하는 초현실주의 화가이자 사회인권 운동가였습니다. 어린 시절부터 총명하였으나 여섯 살의 소아마비, 열여덟 살의 심한 교통사고, 수차례의 수술과 후유증, 결혼생활 문제 등 그녀의 삶에는 사건 사고가 끊이질 않았습니다. 하지만 이러한 고난과 역경을 작품으로 표현해 승화시켰으며 특히 자신과 관련된 소재를 좋아해 많은 자화상 작품들을 남겼습니다. 대표작으로는 가시목걸이를 한 자화상, 부러진 기둥, 삶이여 영원하라 등이 있으며 멕시코 식민지의 잔재를 극복하기 위해 여러 정치적, 문화적 활동에 참여했고 여성을 억압하는 관습을 거부하여 생후 페미니즘의 아이콘으로 재조명되기도 합니다. 천구백오십사 년 폐경색으로 인해 세상을 떠났으며 그녀의 마지막 일기 중에는 이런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. 이 외출이 행복하기를, 그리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기를.